지금 손흥민 선수가 정몽규 대한축구협회 회장 그리고 2002 월드컵 주역인 안정환, 박지성 전 국가대표 선수와 함께 입장하겠습니다. 관중 여러분의 붉은 함성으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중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리 와, 빨리 이제 와, 이리 와.
지금부터 대통령께서 손흥민 선수에 대한 훈장을 수여하시겠습니다. 훈장증 토트넘 홋스퍼 FC 축구선수 손흥민. 귀하는 체육활동을 통하여 국위선양과 국가체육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수여합니다. 체육훈장 청룡장 2022년 6월 2일 대통령. 관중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옆으로 조금만 오십시오. 손흥민 선수 옆으로. 예. 뒤에 좀 빼주세요. 뒤에 좀 잠시만요.
이상으로 훈장 수여식을 마치겠습니다. 관중 여러분, 손흥민 선수의 훈장 수여를 다시 한번.
같이 있어요, 같이. 자, 이 메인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관중 여러분, 모두 함께 손흥민 선수에게 축하의 박수와 승리의 함성, 붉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